안녕하세요. 어, 알아서 인사를 하네. 도도예요.
안녕하세요, 도도예요.
저희 집 새 식구가 들어왔습니다. 도도야, 안녕.
원래 생닭 도리밖에 없었는데 이제 얘가 생겨났어요.
지금 고양이들이 워낙 순해서 하악질을 안 해요. 둘 다, 얘도 그러고 도리도 그러고. 그래서 조금 더 과감한 방법으로 맞이를 하게 해봤어요. 원래 따로 이, 삼 일 격리시키라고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나왔네요. 저희 원래 있던 도리는 원래 개한테도 하악질 안 하는 좀 순한 종이거든요. 얘가 워낙에 순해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고 새끼만 거부감이 없으면 괜찮겠다 했는데 뭐 서로 거부감 없이 이렇게 잘 지내네요. <laughs> 나오자마자 지금 계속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. 네가 큰 소리 내니까 하악한다, 야. 큰 소리 안 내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조금 이렇게 적응을 시키고 일단은 혹시 감기 걸릴까 싶어서 일단은 고양이를 이제 판매하신 분께서 옷을 입혀주셨고, 아, 이뻐.
아, 이게
도도야, 도리야. 큰 애는 도도고 작은 애는 도도라고 지었어요.
도리야 코
큰 애는 <laughs> 생닭 같고 작은 개는 오골계 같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.
오글기와 생닭 배틀.
지금 역시 호기심이 많은 스핑크스 종답게 막 주변을 탐색하느라 바쁩니다.
<laughs>
옷을 벗겨놓으면 엄청 잘 뛰어다닌다고 하는데 일단은 혹시나 싶어서 옷을 좀 입혀놨고요. 감기 걸릴까봐. 나중에 둘이 우다다 하는 모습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리, 도리, 도리야.
도리야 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 아직이군요.
아직은 작은 애가 조금 불안해하는 것 같아서 조금 조용한 데다가 작은 애만 쉴 수 있는 공간을 또 따로 마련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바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했어.
계속 큰 애는 냄새 맡느라 바쁘고. 네, 조만간 어, 어, 그만 작은 애 조금 쉬게 해주자.
이건 이렇게
핥아주네.
우리도 착하네.
새끼라고. 음, 도리도 착하네.
깨물 줄 알았는데.
아, 지금 저 봐, 저기 숨는다. 나 좀 어둡고 좀 숨을 수 있는 만한 데를 아닌가?
엄마 박스 줘.
이상 도리도도 첫날 합사 스토리였습니다.
끝.
<laughs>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도도, 안녕히 계세요.
나도 해, 나도 할래.
같이.
나도, 나도 해보고 싶어.
안녕. 응, 준수도 줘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응.
꼭
꺽꺽.
꾹꾹 눌러주세요.